아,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게임 시작하자마자 와이어팀 후원 감사합니다. 저 오랜만에 천년의 신화입니다. 삼한의 영광이라는 맵이고요. 아, 먼저 고려의 뮤직님이십니다. 이 뮤직님의 플레이는 제가 처음을, 처음 보는데요. 어떤 플레이를 볼지, 이 플레이 실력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제대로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백제를 선택하신 Nyai님이십니다. 네, Nyai님 아홉 시, 여섯 시 대 아홉 시의 경기입니다. 어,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네, 비가 오면은 이제 그 다리가 끊어지는 형태이네요. 네, 이 넓은 평지 맵이고요. 천년의 신화 굉장히 좀 오랜만에 아, 방송을 하는데요. 이 천년의 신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화살 시스템이 어, 또 굉장히 또 핵심 시스템으로 어, 되어 있죠. 네. 이제 쌍화살이라든지 독화살, 불화살인데 이 독화살 정말 십사 기 중에 십사 기죠. 네. 보병 유닛이 순삭나는 네, 그런, 그런 아이템인데 나름 참신한 시스템이긴 해요. 화살이 없으면 또 그 궁병들이 화살을 못 쏘거든요. 화살 관리도 나름 좀 필수적인 네, 그런 상태고요. 이게 지금 그 이시민님이 그간에 이제 그 플레이 테스트를 하면서 좀 약간 밸런스 수정을 좀 한 버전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리지널 버전이 아니에요. 네. 유닛들의 밸런스가 살짝살짝 좀 변경이 됐는데 약간 좀 쓰레기라고 좀 그 평가받던 유닛들이 좀 약간 버프를 어, 받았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쪽에다가 전렵지 barrack이죠? 병영 올리고 있고요. 일찌감치 지금 뮤직님 같은 경우에는 저 병사 개막 그 무사를 보내면서 정찰을 가고 있어요. 자, 파란색의 Nyai님, 자 그리고 주황색이 뮤직님이십니다. 아, 근데 제가 아까 지금 방송을 아홉 시에 시작을 했었어야 했는데 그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한 게 이 패치 버전이 뭔가 좀 두기런처럼 좀 관련이 되어 있는지 아, 실행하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진짜. 네. 이름, 폴더 이름 맞추고 네, 실행을 해야지 이거 그냥 하면 안 되더라고요. 네. 이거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시민님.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체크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시민님이 올리신 그 무선 C 드라이브에 설치되는 음, 거기에 이제 그 엔일이 이제 설치, 그 실행을 하면 안, 실행이 안 되거든요. 두기 런처 버전에 없다고 이래 나오면서, 어, 실행이 안 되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게 이제 두기 런처에서 또 두기 런처에 아, 그 게임 다운받은 그 폴더명을 또 동일하게 또 맞춰줘야 됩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네. 나중에 좀 어떻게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겠는데, 아, 너무 귀찮네요. 자, 일단은 개마무사가 먼저, 아니, 개마무사란다. 일단 무사가, 네, 정찰을 먼저 완료했네요. 반면에 아직, 음, Nyai님은 정찰을 아직 완료하시지 않은 것 같고요. 음, 본영 쪽에 이제, 본진 쪽에 이제 쌀 자원이 그렇게 충분하지 않아서 적절한 타이밍에 앞마당 멀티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거리가 생각보다 멉니다. 아, 더군다나 이제 그 천년의신화 같은 경우에는 조선의 반격과 다르게 비행 유닛이 없습니다. 네. 해상 유닛 아니면은 지상 유닛밖에 없기 때문에, 네, 깡으로 진짜 이거 그냥 무식하게 이동을 해야 돼요. 러시거리가 은근히, 예, 좀 길어요. 아, 경로 문제는 어쩔 수 없나요? 네, 낙지우리님 어서 오시고요. 오랜만에 또 방송을 켰습니다. 아, 뮤직님도 테크 트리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 보면은 초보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기매술 개발 올라가고 있고, 이게, 이게 뭐죠? 기사술 개발? 아, 첫 번째 용으로 신검을 뽑네요. 고려 진영인데 신검이 나옵니다. 네. 이것도 좀 아이러니하죠. 아, 그리고 이제 그 천년의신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사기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그 영웅이 이제 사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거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거, 여기 아래 이 빨간색 바가 다 떨어질 때까지 사기를 올릴 수 있고요. 사기를 올리면 이제 조선의 반격과 마찬가지로 공격력이나 방어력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버프를 받습니다. 이 백제 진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지션이 약간 좀 저그 같은 물량 위주의 포지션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네, 창병을 이끌고 한번 러쉬를 가보는, 아, Nyai님이신데, 글쎄요, 신검 한 마리와 이 무사 가지고 될까요? 무사가 뭐 백제 이 창병보다는 좀 세긴 합니다만, 글쎄요, 물량 앞에 장사 없을 텐데요. 아, 거기다 신순경 투영웅? 이러면 또 모르겠는데요? 자, 일단 보죠. 신순경도 이게 또 원거리 공격으로 알고 있는데, 네, 도끼를 던지죠 지금.
자, 지금 이게 이제 그 고려 진영의 뮤직님이시고요. 파란색이 이제 Nyai님이라는 거 보시면서 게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호기롭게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병력이 역시나 좀 빈약해서인지 거기다 영혼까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러시는 충분히 막힐 것 같습니다. 네, 견제가 좀 안 된다고 생각하셨는지 Nyai님 뒤로 빠지고 계시고요. 자, Nyai님 같은 경우에도 앞마당 멀티를 일단 가져가신 상태이네요.
벌써 배가 고프네.
자, 일단은 백제 진영의 Nyai님 한 발 물러선 모습입니다. 지금 저녁이기 때문에 시야가 보이질 않죠. 자, 그러다 점점 이제 병력이 쌓일 겁니다. 고려도. 어. 이제 고려와 고구려의 차이는 이제 영웅의 이제 차이인데, 예, 신숭겸과 신검.
어디로 갈까요?
태자 나왔네요.
무슨 일이 있나?
근초공 나왔고요.
네. 저를 불렀습니까? 새참은 언제 주나요?
자, 이번에는요, 뮤직님이 한번 올라가 보시네요. 하지만 지금 낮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는 모습. 이제 이 천년의 신화도 약간 그 클래식 알티에스의 초반 모습처럼, 아, 이 지, 낮이 되면 이제 지도가 이제 보입니다. 상대방의 움직임까지 보이기 때문에, 예, 요런 거 좀 판단해서 써야 되고, 조선의 반격이나 이제 천년의 신화는 이제 거기에 더해져서 이 낮과 밤 시스템을 도입을 해가지고, 예, 시야가 일정 시간 동안은 안 보이는 또 시스템, 참신한 시스템을 또 도입했었죠. 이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를 보면은요, 어, 한번 이제 밝혀진 시야는 꺼지질 않거든요. 이제 그 블리자드의 이제 워크래프트 시리즈부터 이제 그 전략적 안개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이제 추가가 되었고, 네. 이 국산 전략 시뮬레이션 천년의 신화와, 아, 그 임진록 시리즈는 이제 그 블리자드 게임의 영향을 받아서 낮과 밤 시스템을 만들었죠. 적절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따로 인구수는 없지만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비 시스템이 있죠. 건물이나 이제 그 유닛을 뽑으면 전비가 천천히 올라가고, 영웅을 뽑으면 이 전비가 최종 그 최대 전비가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궁기병 위주의 병력을 이끌고 한번 올라가 보는데요. 자, 화살 준비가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관전자는 이제 화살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독화살이 있다면 굉장히 좀 강력할 테고요. 아, 일단 쌍화살이네요. 이 지금 날아가는 화살의 모양이 쌍화살이에요. 그렇다면 좀 파워가 좀 세죠. 자, 지금 사기 시스템 켰고요. 자, Nyai님도 마찬가지로 사기를 켰고요. 자, 독화살로 전환을 했네요, 지금. 자, 대전 펼쳐주고 있습니다.
자, 야이님 지금 쌍화살이거든요, 지금. 자, 지금 병력상으로는 지금 백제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살짝 밀리고 있는 뮤직님. 아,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컨트롤로 한번 비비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지금 야이님이, 예, 궁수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유닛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지금 고려 병력들이 지금 없고 지금 영웅들이 쫓겨나고 있는데 신승겸 못 따이겠는데요. 하지만 아, 지금 마름세차가 등장. 메카닉 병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화살이 좀 의미가 없고, 아, 하지만 지금 병력이 너무 많은데요? 아, 신승겸? 아, 따였고요. 자, 이제 신검밖에 없는 상태인데, 아, 마름세차 타이밍을 적절하게 찔러친 지금 야이님이시거든요? 자, 궁기병 추가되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쌍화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강력한 파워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거기다 지금 동무를 쓰고 있어요. 예. 이게 근초고왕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사이오니스토드급 대항이죠. 하지만 이게 금방 이제 직발 마법이 아니고 서서히 죽는 마법인데, 아, 궁예까지 떴습니다. 이 궁예도 마법을 쓸 수 있는데, 자, 일단 뒤로 밀려주고 있는 뮤직님. 어, 지금 야이님의 이 기세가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 와중에 또 신검이 독화살을 쓰고 있기 때문에 또 나름 잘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만, 앞마당이 지금 쓸리고 있어요, 지금. 궁의 공격이 원래 이거였나요? <laughs> 원래 이거였나? 이것도 좀 궁금하네요. 원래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디로 갈까요?
신검은 레벨이 벌써 삼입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는 영웅이 다구리엔 장사 없다는 거. 거기다가 이제 그 명중률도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 그렇죠. 이렇게 일 점 사 하면은, 아, 신검 잡히면서 이거 주요 병력이 밀리는데요.
내게 명령하지 마라. 어디로 갈까요?
자, 이거는 mechanic tech tree를 너무 배치해가지고 지금 밀리는 형상입니다. 아, 야이님이 지금 한 경기 가져가시는데요, 초반에.
내게 명령하지 마라. 또 찾으셨어요?
아, 궁예 여기서 마무리 되나요? 예, 지금 이거 궁예 기술이죠. 풍백술 다연발, 다연발 풍백술입니다. 자, 궁예는 아직 살아있습니다만 살아있는 것 같지 않은 궁예. 살아도 사는 게 아닌 체력 이십구의 궁예죠. 아, 자, 일단 앞마당 쓸렸고, 야이님은 벌써 삼 명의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멀티.
자, 경기는 지금 소강 상태에 이르는데, 아, 지금 이 와중에 또 비가 오고 있네요. 네, 비 오면은 이제 그 조선의 반격과 마찬가지로 요렇게 물에 잠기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이 농부랑, 어, 이거 뭐죠? 기병? 기병 수정 사네요? 아, 예, 수정은 당연히 안 됐고요. 네, 이제 물에 잠기면서, 아, 지금 빨리 자원 수급을 해야 되는데, 자, 이거 이렇게 된다면, 아, 뮤직님 지금 자원이 없습니다. 쌀 자원이 없어요. 그나마 저력이라 가지고 지금 병력 파악을 지금 못하는 것 같긴 합니다만, 냐이님의 병력이 정말 어마무시하거든요, 지금. 전비가 좀 후달리네요. 전비 자체는 비슷하거든요, 지금.
내가 궁예다.
얘도 힐이 되는 걸로 알, 그, 힐 유닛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일단 봐야겠어요.
네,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자, 경기는 지금 소강 상태에 이르렀고, 아직 비가 오고 있어서 병력을 보내고 있는데, 아, 이제 지금 비가 그쳤어요. 이제 다시 이제 다리에, 예, 길이 생기겠죠. 저 다리 밝아왔고요. 근데 냐이님도 이게, 어, 냐이님도 병력이 여기 뒤에 있었군요.
어디로 갈까요? 네, 어디로 갈까요?
이 고흥이 또 이제 사명대사처럼 번개술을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네, 어디로 갈까요?
네, 궁병 굉장히 많아요, 지금.
명령을 기다립니다.
아, 다시 한번 뮤직님 올라가나요? 마름세차 이번에 좀 모이긴 했습니다만, 글쎄요.
명령을 기다립니다.
불화살을 들고 있다면 이 마름세차도 금방 나가게 되거든요. 마름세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독화살에는 별로 영향이 없겠습니다만, 불화살에는 정말, 예, 솜사탕처럼 살살 녹, 녹거든요.
명령을
저 일렬로 가는 거 조금. 아, 이거 또 쓰레기 같은 인공지능 또 발휘하나요? 길 찾기가 정말 구현이 정말 어려운가 봅니다. 예, 쉽지가 않아요. 자, 궁에 다연발 풍백술 넣어야죠. 그렇죠. 다연발 풍백술. 좀 이상하게 들어갔네요. 독무술까지 들어가고 있고요, 냐이님의.
아, 태, 근수고왕이 이제 저기군요. 동무술 쓰는군요. 죄송합니다. 아까 근초고왕이 쓴다고 했는데, 예, 근수고왕이 쓰는 거 맞고요. 예, Nyai님이 한 타이밍 좀 살짝 가주시면서, 어, 경기가 약간 중반까지 지금 흘러가는데, 아, Nyai님 지금 찍어 누르러 내려가네요. 자, 한번 보죠. 자, 궁에는 조금 체력을 좀 채워줘야 될 것 같고요. 내려가고 있습니다. 보병 병력 위주의 Nyai님 굉장히 많습니다. 마름사자가 지금 굉장히 많이 쌓였거든요, 이거? 자, 궁이 일 점 사 당하면 다 없습니다. 그렇죠. 궁의 컨트롤 잘 해줘야 되고요. 자, 지금 유닛 버프 한껏 받고 있는데, Nyai님도 빨리 사기 시스템 켜야죠. 아, 지금 궁에 잡혔어요. 일단 궁에 잡혔고요. 마름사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거 불화살 빨리 장착을 해야 될 거거든요, Nyai님. 마름사자가 이게 체력도 어마무시해가지고,
명령을 기다립니다. 어디로 갈까요?
일단은 뒤로 빠지고 있는데, Nyai님 지금 병력이 급격하게 줄어든 모습. 자, 이거 밀고 들어가면 이거 막을 수나 있나요? 오, 이거 한번 보죠. 자, 이번에는 지금 뮤직님의 반격인데, 자, 고려병사 굉장히 많습니다. 자, 거기다 지금 독화살이 없거든요? Nyai님도 지금 돈이 없는 상태인가요? 자, 한번 보죠. 자, 동무선은 이제 메카닉 병력한테는 통하지가 않습니다. 자, 신검이 다시 등장했고, 자, 이번에는 지금 뮤직님이 이기는 것 같은데, 자, Nyai님 타워 끼고 싸워야 됩니다. 이거 타워 끼고 싸워야 돼요. 이 병력이 좀 애매하거든요, 뮤직님도? 자, 저녁이 됐고요. 자, 사기, 사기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이게 또 그 사기를 켰다 껐다 하는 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가거든요. 네, Nyai님도 켰어요, 공격력. 이 빨간색이 공격력, 파란색이 방어력입니다. 자, 신검과 태자의 대결인데, 신검이 레벨 삼입니다. 아, 잡혔어요. 자, 거기서 신순경까지 나와 있고요.
저 지금 뮤직님의 반격이 지금 예사롭지가 않은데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Nyai님? 자, 신검 컨트롤. 아, 신검이 벌써 레벨 사예요. 와, 근거리 그 영웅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고 있습니다. 기동력이 또 원체 좋기 때문에. 아, Nyai님 이거 밀리 역전당하나요, 설마. 아, 결국에는 지지, 돈이 없어서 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뮤직님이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